좋은교회, 좋은TV.
최근에 한국교회에 문제가 많다라는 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교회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죠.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 좋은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 전체가 비난을 받고 있다라는 것만큼은 피할 수 없는 사실인 것 같아요. 이스라엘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멀리 떠나고 이스라엘 전체적인 믿음이 연약해지고 있다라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나오미나 엘가나, 한나와 같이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들이 여전히 곳곳에 남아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전체적인 분위기가 하나님을 떠나고 있다라는 것만큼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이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을 떠나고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을 주고 계신데요. 어떠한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 이름하는 사람이 있더니 그의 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께서 은 천백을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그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한 신상을 부어 만들기 위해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미가가 그 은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어머니가 그 은 이백을 가져다 은장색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그 사람 미가에게 신당이 있으므로 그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들고 하나들을 세워 그의 제사장으로 삼았더라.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유다 가족에 속한 유다 베들레헴에 한 청년이 있었으니 그는 레위인으로서 거기서 거류하였더라. 그 사람이 거주할 곳을 찾고자 하여 그 성읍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가다가 에브라임 산지로 가서 미가의 집에 이르매 미가가 그에게 묻되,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그 레위인이 들어갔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그 청년이 미가의 제사장이 되어 그 집에 있었더라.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오늘 말씀은 미가라는 한 사람의 가정사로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미가라는 한 사람의 어머니가 은 천백을 잃어버립니다. 은 천백 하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들릴라가 삼손을 팔았을 때에 그 몸값으로 방백들이 각자 은 천백씩을 들릴라에게 주었죠. 한마디로 삼손이 팔린 값이 은 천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은 천백을 미가의 어머니가 잃어버리고 그 훔쳐간 사람을 저주하죠. 그 저주를 미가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얼마가 지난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시간이 흐른 후에 미가가 그 돈을 꺼내어 어머니에게 드리면서 제가 그것을 가졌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다른 말로 말하자면 제가 그것을 훔쳤습니다가 되겠죠. 그러자 그 어머니가 그 훔쳐갔던 사람을 저주했던 것을 취소하고 그 아들을 축복합니다. 심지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지요. 은 천백 때문에 아들이 저주를 받았다가 또 그 아들을 위해서 축복하게 되는 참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보여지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그 은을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면서 그 은을 가지고 신상을 만듭니다. 참 말도 되지 않는 일이 계속 벌어지고 있죠. 삼손이 죽은 후에 이스라엘에는 사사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사람이 없었더니 각자가 마음대로 살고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죠. 요즘에도 교회가 필요 없다라고 말하는 무교회주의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을 이끌어 줄 수 있는 지도자가 없다라는 것, 그것은 오늘 말씀과 같이 각자 마음대로 신앙에 빠질 수 있는 위험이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에 그 어머니는 은 이백을 가지고 신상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자기 집 안에 있는 신당에다가 이 신상을 올려놓게 되고요. 심지어 그 신당에다가 에봇과 드라빔을 만듭니다.
에봇이 무엇이죠? 제사장이 입는 거룩한 옷입니다. 특별히 에봇이라는 것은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죠. 그만큼 이 옷 자체가 매우 거룩하다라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거룩한 에봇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드라빔을 또 만들죠. 드라빔은 우상입니다. 집을 지켜준다라고 믿었던 수호신과 같은 우상인데요. 이것을 에봇과 함께 집에 두었다라는 것이죠. 참 아이러니한 말도 되지 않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 한 사람을 세워서 자신들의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겉으로 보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모든 것이 다 우상입니다. 여호와께 거룩히 드렸다. 그리고 에봇을 만들어 집에 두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거룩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상을 섬기듯이 하나님의 이름을 빌려온 것일 뿐입니다. 과연 이러한 신앙이 온전한 신앙일까요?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표현하시죠. 육 절 말씀인데요. 그때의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실 이 육 절의 말씀은 사사기 마지막에 나오는 말씀과 동일합니다. 삼손까지 사사에 대한 말씀을 마친 이후에 이제 사사기 제이 막이 시작되는데요. 사사가 없던 이 시기, 암흑기와 같은 이 시기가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신앙적으로 매우 암울한 시기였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과연 이 미가의 잘못된 신앙은 어디까지 나아갈까요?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유다 가족에 속한 한 레위인이 있었습니다. 어, 유대인일까요? 레위인일까요? 좀 정체성에 혼란이 오는데요. 레위인들은 각 지파마다 흩어져서 각 지파의 신앙을 가르치고 또 인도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니까 레위 사람으로서 유다 땅에서 유다 사람들의 신앙을 인도하던 그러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청년이 유다 땅을 벗어나서 에브라임 산지로 갑니다. 그리고 그 에브라임에서 미가의 집을 찾게 되죠. 그러자 이 미가가 그에게 물어봅니다. 너는 어디서부터 왔느냐? 그러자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곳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미가는 계속해서 기독교 우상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는 척하지만 그 속은 계속해서 자기만의 우상을 만들고 있었죠. 이 미가에게 레위 청년은 너무나 딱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레위인이었고 머물 장소를 찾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러자 미가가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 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그러자 그 레위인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 함께 거주하지요. 지금 이 상황만 바라보면 미가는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빌려서 철저하게 우상을 섬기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이 레위 청년은 연봉으로 은 열 개, 그리고 의복 한 벌, 그리고 숙식까지 제공되니 서로가 잘 맞았던 것 같아요. 특별히 이 청년이 미가와 함께 거주하는 것을 매우 만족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미가 또한 이 레위 청년을 너무나 만족스럽게 여겨서 마치 미가의 아들과 같이 여기고 있죠. 아까 은 천백 개가 문제가 되었었는데요. 연봉으로 은 열 개를 주겠다 말을 했고 거기에 만족을 할 정도이니 은 천백 개가 얼마나 많은 금액인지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네요. 그런데 미가와 이 레위 청년, 이 둘의 관계를 보니까 이 미가는 여호와의 이름을 딴 우상을 섬기려고 하였고요. 또 이 레위 청년은 돈만 바라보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이 시대의 신앙이 어떤 모습인지 우리에게 신랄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그저 자기만 복을 받는 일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영적 지도자라 할 수 있는 레위 사람들은 그저 먹고 사는 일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죠. 너무나 안타까운 모습이고 성경은 이것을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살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십이 절에 참 재밌는 표현이 있습니다. 미가가 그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매. 사실 레위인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마치 미가가 하나님이 된 것처럼 이 레위 청년을 거룩하게 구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가는 이렇게 말을 하죠. 십삼 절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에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냥 미가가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판단한 대로 행동을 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 양 말을 하고 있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까? 마치 미가가 레위 청년이 우리 집에 들어와서 제사장이 되었고 에봇도 있고 신당까지 갖추었으니 이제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무엇라 말씀을 하셨습니까? 신명기 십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명령을 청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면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죠. 그런데 지금 미가는 그 세 가지 중에 하나도 이루지 않습니다. 그냥 신앙의 겉모습만 그럴싸하게 갖춰놓고 자기의 축복만을 구하고 있죠. 우리가 잘못하면 이렇게 기독교 우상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예배도 잘 드리는 것 같고 거룩한 말을 하고 있고 신앙의 연차가 오래되어지고 적당한 직분을 맡고 있을 때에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좋다라고 착각할 수가 있죠. 심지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셔야 된다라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다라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죠. 특별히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그 자체가 우리에게 축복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추구해야 될 삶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청종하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받는 복의 비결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야말로 그 자체가 참된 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각자 소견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야말로 이미 복을 받아 누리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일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하며 성령으로 분별하여서 예수님의 그 선하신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다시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한 번 더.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언제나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좋은교회 좋은TV.